반갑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 바로 봇전이에요. 봇전. 예, 실제로 매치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봇전으로 좀 연습할 수 있는 방법? 뭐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이나 입문을 했는데 아직 게임이 적응도 안 되시는 초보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초보들이나 입문자 특, 겁이 많고 욕먹을까봐 겁이 나가지고 막 엄청 위축돼 있어요. 스스로가. 아마 그런 분들 보면은 게임할 때 어깨가 이렇게 쓱 올라가 있을걸요? 뭐 승모근 완전 수축돼가지고. 근데 물론 근데 저도 그랬어요. 저도 샛별 배치 처음 받았을 때 엄청 긴장을 많이 하면서 게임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마음 다 이해합니다. 게임 막 무섭고 겁먹게 되고 그런 것들 다 이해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갑자기 이제 어디 뭐 커뮤니티 서버 들어가서 그 에임 서버 들어가서 손 풀고 하면은 오히려 더 위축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거기 있는 사람들 고인물들이 은근히 많아요, 에임 서버에. 그래서 막상 막상 거기 가셔서 연습하시다가 게임을 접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름대로 자신감도 얻고 또 그렇다고 아예 실력이 오르지 않는 것도 아닌, 예, 그런 연습을 봇전을 통해서 할 수가 있다. 실제로 저도 그렇게 에임 연습을 합니다. 저는 단 한 번도 그 에임 서버에서 연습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봇 난이도를 여기 보시면은 여기 practice 어디 갔어? With bot 가면은 여기 난이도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항상 어려움으로만 해요. 전문가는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왜냐면은 손을 풀 때 너무 빡센 상대랑 풀면은 물론 실력이 뭐 그렇게 더 오를 수 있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에너지 소비가 너무 크면 안 된다, 손을 풀 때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어려움 딱 정도로만, 예, 사용을 하고요. 제가 사용하는 커뮤니티 창작 맵은 이거 Aim for Training이라는 건데, Aim for Training이라는 이 커스텀 맵을 가장 애용하고 있고 이거밖에 안 씁니다. 저는 에임 트레이닝 맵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워크샵 맵으로 가셔서 Aim for Training, 아까 창작마당에서 구독을 하셨어야 합니다. 이게 나오게 하려면 들어가시고 데스매치 눌러줍니다. 저는 일단 CT부터 시작합니다. 어차피 다 봇이라서 마음 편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이 봇전에서 중요한 거 연습할 때 뭐 에임도 에임인데 일단은 레이더 보는 연습을 여기서 하신다고, 여기서 연습을 하셔도 괜찮아요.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물론 이게 지형이 맵에 이렇게 레이더에 구현이 안 돼 있어가지고 맵 리딩은 안 되지만 빨간 점을 보면서 적 위치가 적이 있다 라고 예상하고 플레이하는 그 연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봇전에서도. 그리고 우리 팀이 죽는 위치라든가 이런 거, 특히 이제 초보분들은 레이더 보는 게 익숙치가 않아서 자기 화면에만 이 십자가, 에임 십자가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크거든요. 그래서 시야를 점점 넓히시면서 이렇게 봇전 연습하면서 레이더를 계속 힐끗힐끗 쳐다보는 그런 연습을 여기서도 하셔야 된다는 거. 실전처럼 각을 쪼개는 연습을 합니다. 실전이란 것처럼 이렇게 몰입을 하면서 <clears throat> 초반에는 이렇게 피스톨로 USP로 연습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 팀을 기다려줘야 돼. 팀이 싸울 때 같이 싸우는 이런 연습도 봇전에서 할 수 있다. 음? 이 얼마나 훌륭한 맵이냐. 그리고 이렇게 그냥 대나가나 막 하시면 안 되고 이게 맵을 여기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맵이 내가 조심해야 될 때가 잠깐만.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조심해야 될 때가 요 뒤랑 이쪽 가. 근데 지금 레이더 보면 우리 팀 오고 있죠. 이런 걸 이 봇전을 통해서 실전 감각을 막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막 생각을 하는 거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나가나 하면은 18 이게 봇전인데 당연히 쉽긴 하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의외로 에임보다는 이렇게 맵을 읽고, 아 여기서 이렇게 싸워야겠다. 우리 팀이 레이더 봤을 때 적이 있으니까 여기는 안 봐도 되겠구나. 내가 봐야 될 때는 여기랑 뭐 이런 데겠구나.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이 맵이 되게 재밌는 게 이런 엄폐물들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boosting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한 맵이라 이런 것도 연습을 해보시면 좋다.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저기로 갈 수 있을까? 이런 시도들도 해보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로 글옵 매칭을 하면은 맵마다 이런 약간 boosting 플레이가 가능한 지역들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boosting 플레이를 하면은 지리적으로 고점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더 각이 좀 약간 유리하다고 해야 될까요? 왜냐면 보통 에임을 이렇게 헤드라인을 잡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쪽, 아이씨, 야 꺼져봐. 응? 보통 여기서 피킹을 헤드라인을 이렇게 잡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내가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잖아. 그러면 헤드라인을 여기서 잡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피킹을 하다가 갑자기 상대가 여기 있어. 그러면 끌어쳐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 에임이 흔들리죠. 네, 상대는 에임이 흔들리는데 나는 어차피 고점에서 이렇게 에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훨씬 더 내가 반응 속도가 더 짧다는 거죠. 상대는 나를 보고 에임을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나는 그대로 쏘면 된다. 실제로 특히 더스트 같은 맵은 이제 그냥 주구장창 더스트만 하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뭐야, 왜 안 되죠? 그래서 그런 애들 상대로는 평범한 피킹이나 평범한 위치 선정이 안 통하거든요. 진짜 웬만한 데는 다 째고 나와요. 이 새끼 wallhack 아니야 싶을 정도로. 심지어 랭크 때도 낮은데 더스트만 하도 많이 해가지고 더스트만큼은 거의 그레린 애들이 있거든요. 맵을 그냥 속속들이 다 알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애들 상대하려면은 이렇게 뭔가 수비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가져가는 연습이 필요하다. 그러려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형지물에 친숙하고 지형지물을 활용하려는 뭐랄까 습관이 들어 있어야 돼요. 보통 대부분 그냥 상대 나오는 거 보기 바빠가지고 지형지물은 잘 신경 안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이거 boosting 각 가능하겠는데? 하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고, 다른 맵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맵을 어떻게든 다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 활용할 수 있는 건 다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여기서 활개치는 이유가 우리 팀이 저기 다 라인 먹고 놓은 거 있잖아요. 미니맵 보면, 그쵸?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부러 자리를 잡고 설명도 할 겸 라인을 잡고 있는 거다. 글옵은 뭐다? 땅 따먹기니까 상대가 우리 팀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 팀이 라인을 아예 저길 먹고 있으면 내가 여기까지 깊숙이 와서 라인을 먹고 게임을 하겠다. 봇전에서도 이런 심리전을 하는 겁니다. 운영을 하는 거고. 물론 데스매치긴 하지만. 아니, 너 어려움. 얘네 은근 잘 쏘는데 왜 이렇게 못 쏘냐? 내가 잘하는 건가? 그리고 팀 같이 싸워주고 양각으로 이렇게, 이거 레이더 보고 제가 바로 달려온 거거든요. 우리 애가 여기서 싸우고 있고 얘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저 무인 박죠. 점프하고 나 확인하는 거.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어려운 난이도예요, 애들이. 쉬운 게 아닙니다. 내가 이게 잘해서 그런 거지. 자, 지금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연습으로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해야 돼, 여기서? 자, 우리 팀이 저쪽으로 교전을 하고 있어. 마린잭슨 이쪽에 상대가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여기를 봐주는 게 좋지만, 봐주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우선 들어야 되는 생각이에요. 우리 팀이 여기 싸우고 있으니까 내가 뒤를 봐준다. 근데 문제는 뭐냐? 엄폐물을 잘 활용해서 있어야 된다. 왜냐, 내가 여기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튀어나온한테 죽을 수도 있잖아, 내가. 심지어 우리 팀 애들이 죽어서 애들이 밀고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 위치를 아예 등을 진 상태에서 여기를 본다. 여기서도 볼 수 있겠지만 여기서 보면은 그 상대가 우리 팀 죽이고 이렇게 밀고 올 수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치? 근데 이렇게 등을 하나 지고서 각을 하나 지우고 싸우면 좀 더 안전하게 싸울 수 있다는 거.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이게 꼭 글옵이 아니더라도 FPS에서 기본적으로 활용되는 그런 무빙들이거든요. 방식이고. 이게 사실 군필이면은 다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긴 한데 은엄폐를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봇과 양각 싸움으로 이게 레이더를 미리 봐서 가능한 설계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레이더 플레이 하나가 이런 디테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레이더를 보고 우리 팀 위치를 미리 파악하는 거. 좀 더 쉽게 예를 들자면은 축구의 그 미드필더 같은 거죠. 사비랑 이니에스타 옛날에 바르셀로나 그 티키타카 전성기 때 어땠습니까? 사비 이런 애들 인터뷰하면은 미리미리 우리 팀을 봐둬라 뭐 이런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하면서 확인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야, 아, 나 오랜만에 하는데 왜 이렇게 잘 맞지? 역시 노장은 죽지 않는 건가? 아니 뭐 아직 그렇게 늙은 건 아니지만 비유를 하자면 아니, 너무 잘하는데 나? 여러분 이 봇전도 이렇게 박진감 넘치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 도와주자 우리 팀. 도망가. 자, 방금 도망가는 선택. 왜? 아까 방금 3명이 이렇게 라인을 밀고 오잖아요. 근데 우리 팀은 나랑 얘밖에 없어. 아까 여기 있던 애. 오 잠깐만. 씨. 그러니까 내가 살아야 얘가 트레이드 킬을 하든 나를 활용해 baiting을 하든 한단 말이에요. 내가 시선을 끌어주는 드리블을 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봇과도 이런 연계 플레이를 내가 설계해서 할 수가 있다는 거. 야, 우리 팀 뒤에 하나 오죠? 왜 안 되죠? 계속 레이더를 보면서 팀원의 움직임이 어디로 갈지 예상을 하고 그걸로 설계를 한다. 지금도 제가 과감하게 피킹한 이유가 얘가 있었기 때문에. 우각. 그리고 이렇게 우각이라고 아실라나 모르겠는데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른쪽에서 피킹하는 사람이 좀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일선상에 있다고 봤을 때 이렇게 피킹하는 사람이랑 이렇게 피킹하는 사람이랑 봤을 때 여기서 바라보는 사람이 얘를 더 먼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무조건 그런 건 아니에요. 왼각으로 기다려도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충분히 많거든요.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봇전에서는 이렇게 레이더 보는 연습을 하고 이 레이더 우리 팀 위치 파악한 다음에 우리 팀 동선에 맞춰서 내가 가서 같이 싸우는 설계를 하는 연습. 그리고 빠질 땐 빠지고 레이더를 보고 우리 팀이 못 도와주겠다 그러면 과감하게 빠지는 선택을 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지형지물을 활용해서 어떻게 각을 잡을 수 있는지 연습도 해보는 것들. 이렇게 고점을 미리 잡아서 내가 유리한 각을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게 비겁하게 하는 방법을 빨리빨리 익혀야 된다. 엄밀히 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의 그 개 같은 거지 아주 영악한 플레이 이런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트레이드 내주고 이렇게 항상 우리 팀이 싸우는 곳에 내가 있어야 한다, 약간 이런 마인드. 이렇게 교전이 끝나고 살짝 한가로울 때 바로바로 레이더 봐주면서 상대 위치 파악해주고, 여기 하나 있죠. 바로 잡아주고, 바로 잡아주고, 바로 견제해주고. 지렸다, 그죠? 거의 뭐 견문색이에요, 거의. 스윙! 제가 싸움의 기술편에서 알려드렸죠. 이런 것도 여기서 연습할 수 있어요. 봇전에서 충분히. 특히 이 맵은 이렇게 엄폐물 쌓고 있는 게 많아서, 엄폐물 이렇게 이런 엄폐물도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스윙하는 연습도 충분히 가능하다. 아이씨, 뭐야. 타이밍 봐. 실제 인게임에서 나오는 이런 그지 같은 타이밍도 봇전에서 경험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오퍼는 맵에서 이렇게 가장 길고 긴데 이런 데를 봐주는 게 좋겠죠. 당연하게도. 그래서 이렇게 에임 맵 연습을 할 때도 이런 오퍼가 잡으면 좋은 포지션이 어딜까, 유리한 곳이 어딜까, 장거리 싸움, 야 이 새끼야 너 뭐하냐? 장거리 싸움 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이런 곳 봇전을 통해서. 아, 이게 안 맞아? 어? 이 존망게임이다. 그죠? 나오는 걸? 그리고 이렇게 가끔 오브로 이렇게 완전 실각으로 보는 분들 계시는데 이거 18 반응하기 존나 힘들어요. 거의 심플급 되지 않는 이상, 아니면 오렉이거나, 아니면 진짜 개뽀록이거나, 아니면은 진짜 타이밍 기가 막히게 계산해서 이쯤에 오겠다 해서 딱 했는데 얻어맞거나. 그래서 이렇게 막 대놓고 엄청 실각으로 하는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왼쪽 빠진 상태에서 뭐야 왜 안 맞냐, 그래서 이렇게 살짝 뺀 상태에서 이렇게 붙이지 말고. 아, 근데 이거 정답은 아니에요? 잠깐만, 어디 갔어? 아, 마우스에 방금 손 떼고 있었는데. 아, 진짜로. 그래서 약간 이렇게 기다리고 있. 아, 잠깐만. 아, 이거 내가 준비가 안 돼서 못 맞춘 거야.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가 어차피 튀어나오는 게 가속도가 받으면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피킹도 할 수 있겠지. 에이씨. 그런 식으로 피킹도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이렇게 살짝 대고 상대가 이렇게 길게 빠지면서 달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여기서 0.1초 만에 반응것보다는 살짝 인지한 상태, 이렇게 상대가 올 때 인지한 상태에서 딱 눌러주는 게 타이밍이 딱 맞을 수도 있거든요. 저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퍼 할 때 이렇게 기다립니다. 이렇게 바짝 이렇게 기다리지 않고 이렇게 볼 때도 있긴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여기서 지금 제가 설명은 못 해드리겠고, 근데 아무튼 그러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 그냥 무조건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실각으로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왠지 상대가 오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것 같을 때, 그럴 때는 이렇게 살짝 여유를 두고 기다린다. 아, 어떻게 이렇게 상황에 딱 들어맞냐? 아, 나 진짜 잘하긴 한다 나. 뭐야 이씨. 얘 뒤를 봐줍니다. 우리 팀. 하나 지나갈 거예요. 하나, 둘. 아, 지렸다. 좀 쏘는데? 심플스트 P50으로 다 조지기. 아이, 나와봐. 아이씨. 하여간 도움이 안 돼요. AK는 뭐다? one tap이다. 아, two tap 나왔네. 그리고 방금같이 이렇게 기다릴 때도 여기 있는 걸 레이더로 봐서 알았잖아요. 우리 팀이 죽은 걸 봤으니까. 근데 내가 여기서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응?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얘랑 얘랑 두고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레이더만으로는 상대 위치를 정확하진 않아요. 왜냐면 마지막 위치는 내가 알지만 그 중에 상대가 계속 거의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얘가 마지막 위치에서 다른 데로 옮겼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 일부러 각을 이쪽만 만들어놔요. 여기서 피킹하는 거 잡으려고. 여기서 각을 잡아놨다가 근데 여기를 봤는데 여기서 한 1초? 1초까지 보고 있다가 1초 만에 아, 이 새끼 여기 일로 지나갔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바로. 그래서 여기 봤다가 여기도 견제하는, 여차하면 일로 돌리겠다, 이런 씨 돌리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의 수를 혹은 그 이상의 경우의 수를 머릿속에 계속 시뮬레이션을 돌려놔야 돼요. 교전을 할 때도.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팀원이랑 같이 어떤 식으로 싸울까 하는 거는 이제 감이 너무 안 잡힐 수 있지만, 지금같이 내가 혼자서 각을 보는 거는 충분히 연습할 수 있잖아요. 내가 일부러 각을 두 개로 만들어서 이렇게 각을 여기랑 여기, 여기랑 일단 여기만 견제하다가 얘가 지나갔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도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런 생각을 이제 거의 매일같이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되면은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이 뭐냐, 아주 당연하게도 아, 그러려면은 내가 최대한 유리하게 싸우려면은 엄폐물을 잘 껴야 되지 않나? 라는 그런 의문이 당연히 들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게 맞춰져요. 여기서 있다가 잠깐만, 여기 있으면은 여기도 봐야 되고 여기도 봐야 되고 여기도 봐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살짝 뒤로 빠져서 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자. 물론 여기도 봐야 되긴 하는데, 그러면 좀 더 붙어서 이렇게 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든. 왜냐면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는 뭐 여기서 이렇게 보면 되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봇전에서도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뭐 알려드릴 거 없나? 기회가 되면은 제가 다음에서는 어떻게든 최대한 팀한테 욕 안 먹고 게임하는 방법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욕을 하려고 해도 그래도 이 새끼 정도면은 낫지 않나. 응? 우리 팀원이 저 다른 녀석들보다는 훨씬 더 낫지 않나, 상대적으로. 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그런 플레이 하는 거 사실 쉽지 않죠, 그런 거. 2500시간은 저도 쉽지 않은데. 네, 근데 뭐 나름의 노하우가 몇 개 있긴 하니까 기회가 되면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킹할 때 이런 코너에서 피킹할 때 있잖아요. 초보분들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피킹해요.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견제하는 건 좋아, 이렇게. 근데 견제하면서 왼쪽으로 가면서 마우스도 같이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부채꼴 모양을 그리면서. 근데 그보다는 내가 여기 있는 애를 잡고 싶은 거잖아, 여기 있는 애를. 그럴 땐 어떻게 하냐. 근데 이것도 뭐 무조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냥 샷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어떤 자연스럽게 형성된 메커니즘이랄까? 뭐 그런 건데, 여기 각 실각 같은 거 있으니까 실각부터 조심하면서 견제하고, 여기 있는 애를 견제하고 싶으면은 에임을 미리 찍고 이렇게 나가요. 처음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봤죠? 이제 여기도 봐야 되잖아. 나 정말 눈치 없다. 처음에 여기 에임 찍고 여기 나갔다가 다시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다시 더 벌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도 여기 봤다가 이제 여기 미리 찍고 이렇게 나가고, 바로 에임 안 흔들리고 바로 쏠 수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미리 에임을 찍고 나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시에 움직이면서 동시에 하는 게 아니라 각을 미리 만들어두고 피킹한다. 물론 이렇게 싸우다가 유동적으로 마우스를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각을 미리 만들어 놓고 피킹한다. 이렇게 몸을 방향을 미리 만들어 놓고 피킹한다. 이번에도 미리 이 상태로 몸을 미리 만들어 두고 피킹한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대한 에임의 효율을 높이는 거죠. 에이밍의 효율을. 일단 봇전은 이 정도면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다 알려드린 것 같고, 그 입문자분들이랑 초보자분들은 위축돼 있는 플레이가 된다고 했잖아요. 막 겁이 많고 팀원들한테 욕먹을까봐 막 겁먹어서 막 플레이가 위축돼 있고 조심성 많아지고 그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초보분들은 그런 걸 이제 좀 탈피하기 위한 시도를 해야 되지만 중수 이상, 뭐 랭크로 치면은 한 쌍캐부터, 거기서부터는 이제 팀원한테 욕먹을 거 생각하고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 예, 초보랑 중수부터는 그 게임에 임하는 자세가 달라야 돼요.